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 제이스입니다. 엔터주가 좀 SM 때문에 좀 많이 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고, 제가 이번에 종목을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JYP 엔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SM을 시총을 능가해서 지금 JYP가 1등으로다가 지금 등극을 했죠. 우선은 9월 23일인가요? 그때 트와이스가 컴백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를 봤을 때 이제 트와이스가 컴백하고 주가가 빠지기보단 이제 3분기부터 실적이 더 향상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주가는 좀 더 상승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우선은 지금 18년도 하고 19년도 재무로 봤을 때 시가총액이 18년도 1조를 찍었었죠. 찍고서 이제 엔터주 쪽이 안 좋다 보니까 시장도 빠지면서 거기다가 이제 SM 관련해서 양현석하고 그다음 승리 그 사건 때문에 엔터주가 이제 JYP도 뭐 찌라시란 찌라시 막 뉴스 해갖고 누가 또 엮인다 엮인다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거의 다 이제 하락을 좀 만들고 했죠. 그래서 주식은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매우 위험한 것 같고, 그냥 저점이다 싶으면 분할로다가 매수를 하면 그래도 조금 안정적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물론 신고가 종목만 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고점에 살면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3년을 예를 들어서 저점에서 3년을 투자를 장기로 끌고 가는 거하고 고점에서 사서 계속 3년 동안 하락하면서 끌고 가는 건 다르죠. 그래서 주식을 살 때 항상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 되기 전에 파는 그런 전략으로 해야지 손실을 안 볼 수 있으니까, 시장이 하락하면 대부분 종목도 하락하니까 그런 부분도 염두해서 고점보단 저점에서 사는 게 좋겠죠.
우선 JYP 보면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도 더 증가될 예정이고, 순이익도 작년에 243억인데 예상이 한 350억 정도 되고요. 근데 조금 걸리는 거는 이게 PER이 좀 높고 PBR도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지금 PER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한 30배 정도까지 평가를 좀 받고 있는데, 작년에는 거의 시총 1조일 때는 한 44배 정도 평가를 받습니다. 거의 트와이스가 먹여 살렸다고 해도 거의 아마 맞을 겁니다. 해외 공연부터 해서 뭐 가요가 프로그램 나오면 다 1위를 석권하고 했으니까 이번에도 나오면 트와이스가 또 흥행을 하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재무비율로 했을 때도 뭐 트와이스 뿐만이 아니라 재무로 봤을 때도 유동비율, 당좌비율 뭐 빵빵하죠. 그 다음에 유보율도 빵빵하고 부채는 거의 없습니다. 22.6%고, 그리고 TV방송에서도 나왔지만 박진영 씨가 마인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직원들 대하는 게 좀 남달라 보이고, 그래서 좀 원래 좋은 회사지만 그래도 더 좋게 또 만들지 않나. 설마 오른다고 해서 주식 팔고 이렇게 그렇게 순이익 보고 그렇게 빠져나갈 그럴 사람 아닌 것 같고, 좀 장기로 봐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JYP 엔터는 현재 21,850원이고요. 우선은 좀 의미 있는 자리가 여기 24,500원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면 그때부터 이제 시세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이 좀 한 27,000원까지 좀 보고 있고, 한 26,000원 돌파해주고 그 다음에 27,000원까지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 3만원도 돌파 못하는 건 없고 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짧게 27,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매매하실 때 분할로 다 접근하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거의 여기가 이제 바닥권인데 여기도 지금 이탈을 하면서 여기까지 좀 빠졌었죠. 16,000원까지 많이 빠진 상황이었고, 이제는 18,900원짜리를 이탈을 하면 급락으로 다 빠질 수 있으니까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18,900원 자리를 지지라인으로 보시고요. 그래서 분할로다가 접근하시면서 모아 나가는 전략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자리가 24,000원 자리가 241선을 좀 돌파해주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좀 저항을 이제 멋지게 좀 돌파하면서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수급을 보면 지금 기관이 좀 들어왔고, 일단 개인이 11일 날은 또 이거 트와이스 컴백 이런 부분은 아시는 분들이 좀 많이 산 것 같네요. 그리고 연기금도 좀 들어왔고 상업펀드도 좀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트와이스를, 아니 트와이스가 아니라 JYP를 이제 고점에서 아마 매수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물려서 지금 한 여기서도 매수하신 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매수하신 분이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이렇게 올라간 종목을 매수할 때는, 신고가 돌파를 매수를 할 때는 추세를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또 올라오겠지 하고 이렇게 손절을 안 하다가 이렇게 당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추세가 꺾일 때 팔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더 여기서 사갖고 이런 데서 뭐 사죠. 이런 데서 거의 시가총액 뭐 1조 돌파 뉴스 나오, 좋은 뉴스 나오니까 여기서 사고, 또 여기서도 사시는 분들이 있겠죠, 당연히. 여기서 사서 이제 얘가 이제 주면 얘가 이제 추세를 이제 이탈을 하면 그때는 이제 팔고 나와야 되는데, 안 팔다가 추세 이탈하면서 좀 더 이렇게 쭉쭉쭉 하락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고점 산 거는 정배열 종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배열하고 그 다음에 이제 5일선이라든지 이탈을 하면 5일선, 21선을 지지를 못하면 손해를 보더라도 손절하고 꼭 나와야지. 안 그러면 이제 밑에까지 쭉 빠지니까 계속 빠집니다. 한번 빠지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고점 매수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반드시 잡고 그렇게 대응하셔야 되고요. 이 종목도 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는 거의 약간 좀 여기서는 매집 흐름이 조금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이렇게 주가를 빼서 이때는 같이 SM하고 같이 뭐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같이 똑같이 빠졌죠. 그래서 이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로다가 접근해 보시고 좀 트와이스 23일 나오니까 그때 한번 대비해서 얘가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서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선정할 때 기본적으로 재무 같은 거 보면서 간단하게 여기 컨센서스 봐도 이제 매출액이 어떻게 증가되고 있고 그다음 당기순이익도 어떻게 느는지 다 귀찮으면 그냥 EPS 하나만 보셔도 돼요. EPS가 보면 계속 증가가 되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해서 매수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재무가 좋다고 해서 절대 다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래도 상장 폐지 휴지 조각은 될 확률이 상당히 낮으니까 그런 종목을 하다가 보면 급등주 하다 보면 휴지 조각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해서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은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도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